비록 외관 디자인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기대했던 수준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만큼 엠 투 프로 맥 미니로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소음, 연동성, 공간 활용성을 모두 갖춘 궁극의 데스크 셋업을 구축하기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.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 요정 비티크입니다. 지난 십칠 일 엠 투 맥 신제품이 깜짝 발표되었습니다. 바로 엠 투 프로와 엠 투 맥스 애플 실리콘 칩을 탑재한 맥북 프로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, 그리고 사상 최초로 프로급 성능을 초소형 피씨에 구현한 맥 미니가 그 주인공입니다. 이번에 공개된 신제품은 크게 두 가지의 공통점을 가집니다. 첫 번째는 전작의 폼 팩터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. 두 번째는 최신 환율에 맞게 가격 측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맥북 프로보다 맥 미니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. 왜냐하면 오히려 전작보다 가격이 인하되는 동시에 극적인 성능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. 먼저 엠 투 칩 기본형 깡통 모델을 보게 되면 전작 육백구십구 달러에서 오백구십구 달러로 무려 백 달러나 가격 인하가 되었습니다. 국내 출시 가격 기준으로 보면 팔십구만 원에서 팔십오만 원으로 낮아졌기 때문에 가성비가 더 좋아졌습니다. 또한 엠 투, 엠 투 프로라는 두 가지 선택지를 제공해 확실하게 엔트리 모델과 고급형 모델로 구분되며 명확한 라인업이 구축되었습니다. 엠 투 모델은 B코어 네 개, 리틀 코어 네 개의 씨피유와 십 코어 지피유 구성이며 엠 투 프로 모델은 B코어 여섯 개 또는 여덟 개, 리틀 코어 네 개의 씨피유, 그리고 십육 코어 또는 십구 코어의 지피유 코어로 구성되어 사용자의 용도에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. Neural Engine은 동일하게 오 세대 아키텍처를 십육 코어 구성으로 탑재했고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이 아닌 기존의 오 나노 공정이 적용되었습니다. 엠 투 칩은 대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는데 엠 투 프로 칩의 씨피유 성능은 생각보다 드라마틱한 향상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. 엠 투 프로 맥 미니로 추정되는 Geekbench 결과를 보게 되면 싱글 코어 천구백오십이 점, multi-core 만 오천십삼 점이 나왔는데 엠 원 프로 대비 multi-core가 무려 오십 퍼센트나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포케이 영상 편집과 같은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을 이제 맥 미니에서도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확장성 측면에서도 유의미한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. 엠 투 프로 맥 미니는 썬더볼트 사 단자수가 두 개에서 네 개까지 늘어났습니다. 썬더볼트 단자만으로 포케이 모니터 두 대 구성이 가능하고 만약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까지 활용하면 트리플 모니터 구성이 가능합니다. 또한 신형 맥북 프로 십사 인치, 십육 인치와 함께 엠 투 프로 맥 미니에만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이 탑재되어 팔 케이 육십 헤르츠 모니터 또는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와 호환이 가능해졌습니다. 맥 제품을 사용 시 가장 아쉬운 점이었는데 드디어 이번 신제품에서 해결이 된 것입니다. 또한 와이파이 식스 이 지원, 블루투스 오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. 아쉽게도 인텔 맥 미니에서 제공되었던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은 삭제가 되었습니다. 실버 단일 색상으로만 구매할 수가 있고 외관 디자인 역시 루머와 달리 변경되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 공개된 신형 맥 미니를 보게 되면 급 나누기에 상당히 공을 들인 모습을 보여줍니다. 엠 투 기본형 깡통 모델은 전작보다 백 달러 저렴한 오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되지만 엠 투 프로 모델은 시작 가격이 두 배 이상 비싼 천이백구십구 달러입니다. 애플 스토어에 올라온 국내 출고가도 각각 팔십오만 원, 백칠십구만 원이니 간극이 상당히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참고로 지난해 출시된 맥 스튜디오 기본형 깡통 모델의 가격이 이백육십구만 원이니 절묘하게 가격 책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삼십이 기가 램, 십 기가비트 이더넷을 선택하면 이백사십육만 오천 원까지 올라오게 되니 맥 스튜디오에 버금가는 가격이 형성되게 됩니다. 만약 캐주얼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엠 투 맥 미니 기본형을 사시면 됩니다. 특히 AOC, 즉 교육용으로 구매하면 무려 십사만 원에 할인된 칠십일만 원에 사실 수 있으니 가히 역대급 가성비의 초소형 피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만약 신형 모델을 꼭 사실 필요가 없는 분들이라면 엠 원 맥 미니를 중고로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. 기본형 깡통 모델이라면 오십만 원대에 구매하는 것도 가능하실 겁니다. 영상 편집과 같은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을 하신다면 엠 투 프로 맥 미니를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엠 원 맥스 칩 이상의 씨피유 성능, 썬더볼트 사, 단자 네 개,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등 충분한 효용 가치를 제공하기 때문에 확실한 스펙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집니다. 다만 메모리 용량을 삼십이 기가로 선택해야 한다면 차라리 맥 스튜디오 기본형을 구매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. 이번에 발표된 신형 맥 미니의 경우 십육 기가에서 삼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 시 무려 오십사만 원이라는 상당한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 맥 스튜디오는 기본형으로 삼십이 기가 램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옵션 기준으로 보면 가성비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엠 투 프로 맥 미니는 다른 옵션을 건드리지 않고 용량만 일 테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청구 할인을 받게 되면 백만 원 후반대의 가격으로 구매하는 게 가능하니 가장 합리적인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. 다음과 같이 요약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성비 중심으로 캐주얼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엠 원 맥 미니 중고 또는 엠 투 맥 미니 기본형 깡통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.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용 거치형 피씨를 원하시는 분들은 엠 투 프로 맥 미니, 맥 스튜디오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. 삼십이 기가 이상의 램, 에스디 카드 슬롯과 같은 확장성을 원한다면 맥 스튜디오가 가성비가 더 좋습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과 같은 최신 규격, 초소형 피씨의 공간 활용성을 원한다면 엠 투 프로 맥 미니를 추천드립니다. 블룸버그 통신 밍치커의 최신 루머에 따르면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의 엠 쓰리 칩이 탑재된 맥북 에어, 아이맥과 같은 신제품이 올해 연말 출시되고 내년 상반기에 엠 쓰리 프로, 엠 쓰리 맥스와 같은 상위 칩이 탑재된 맥북 프로 십사 인치, 십육 인치 모델이 발표될 것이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전성비 측면에서 엠 투 대비 엠 쓰리가 훨씬 더 유의미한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게 중론인 만큼 개인적으로 이번에 발표된 엠 투 맥 신제품은 과도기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너무 과하게 씨티오 옵션을 적용하는 것보다 적절하게 타협하여 후속 모델을 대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. 비록 외관 디자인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기대했던 수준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만큼 엠 투 프로 맥 미니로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소음, 연동성, 공간 활용성을 모두 갖춘 궁극의 데스크 셋업을 구축하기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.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